와! 누드 싫다고 말해 루시드 들려드렸는데요. 이 세 곡을 하니까 뭔가 페스티벌도 무르익은 느낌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맞아요.
아, 그리고 누드랑 루시드는 콘서트에선 처음으로 보여드린 건데 어땠어요, 네버랜드?
네, 또 루시드는 민니 씨가 쓴 곡이잖아요.
아, 네.
네.
뭐 어때요? 같이 무대하고 보니까?
또 이번 퀸카 앨범 수록곡 루시드인데 아, 진짜 뭐 떨렸어요. 이렇게 처음으로 <laughs> 보여드린 거니까 네버랜드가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했어요, 언니.
어때요?
좋았어요.
좀 색, 좀 섹시했어요?
좋아요.
네, 그럼 이제 또 다음 무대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다음 무대를 위해서 준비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저랑 민니 씨 먼저 마이크를 좀 교체하고 올게요. 조금만 얘기 나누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하지 말고요. 제가 네.
곧 올 테니까요. 바이바이. 그러면 둘이 준비한 동안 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아니, 정말 다 컸어요. 진짜 다 컸어요.
어디가? 어디 가요?
이젠 스물네 살이 다 컸다고요.
아, 나이가요? 아, 나이가요.
네, 나이가 다 컸더라고요.
아, 네.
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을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뭐야?
네, 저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힐도 신잖아요. 다리 길어 보였어요?
맞네.
어, 원래 길었어요. 네, 저는 진짜 아무나 안 보여줄 건데.
그죠? 아무나 보여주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네버랜드니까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너무 섹시했어요. 아니 방금 살짝 보여줬는데 그래도 저희 카메라 보고 무대에서 했던 표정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가운데에서.
나 뭐 했지? 잠깐만요. 저 뭐 했어요? 한번 따라해 주세요. <laughs> 뭐 했지? 아,
와? 오, 오, 뭔가 아까보다 더 섹시해졌는데 살짝?
아 진짜요?
네.
방금 정신 없으니까.
아.
네. 그러면 세연 언니도 한번 보여주세요.
나? 나 뭐 했어? 저는 사이클.
우와!
맞아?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언니 거.
<laughs> 아우 그거 힘들어요. 저기까지 달리기. 어, Hi.
오, Hi. Hey, girl.
Hi. 아니 우기 씨도 완전 무대 뭐 찢었던데요?
예. 나 오늘 안 틀렸지롱.
그니까
들었어요. 아니
잘했어.
여러분.
인이어에서 오늘 안 틀렸다고 한 거 들었어요.
어, 맞아. 틀렸어요.
네.
예. 근데 사실 제가 신곡 이번에 나나콘 투에서 처음 들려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친구들 막 얘기하는데 이게 소개한 적이 없으니까 사람들 네버버들 막 구, 구, 구데비?
네. 네.
뭐, 뭐 제목이 뭔지 알아요?
꼬대기?
꼭대기.
뭐라고요? 하나, 둘, 셋.
Good, good 데뷔?
에삐.
<laughs> 네, 여러분 그래서 헷갈리는 네버버 있으니까 자, 이 노래 한번 소개해드리자면요.
네. 네. 네, 네, 네.
네.
Could it be? 그러니까 그래 되나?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러니까 아무튼 could, could예요. good 아니고 근데 좀 굿데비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다 Could It Be라고 하고. 저 처음에 뭐 딴 걸로 알았는데 막
뭐라고 하셨어요?
Good 데뷔.
매직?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아, 비슷해, 비슷해. 가사 나오는데.
라보. 좋았어.
그래서 근데 제가 사실 이게 또 이제 솔로곡이니까 이제 노래 되게 집중하다가 보니까 네버버의 그 뭐지?
응.
떼창이 사실 제가 집중해서 못 들었어요. 한 번 더 혹시 해줄 수 있어요, 네버버?
좋아, 좋아.
그럼 제가 그 후렴 부분 부르면 한 번 더 해볼까?
그래. 보고 싶다.
고마워, 너무 착해.
좋아요.
너무 보고 싶다.
자, five, six. Could it be magic? 오.
우와, 대박.
Cause it's more than I can imagine.
오!
오, 오! 야,
와.
디테일까지?
진짜.
아니, 우, 우기보다 잘 부르는데?
나도 모르는데?
어제 너보다 잘 부르는데?
나보다 잘해. 이게 우리 네버버야.
와, 제발.
진짜 최고, 최고.
고마워.
아니, 이건 진짜 다음에 야외에서 진짜 페스티벌 같은 곳에서 한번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나는 진짜 나중에 기회 된다면 이 노래 되게 약간 캘리포니아 느낌이잖아요.
네.
다음에 정말 네버버 다 같이 내가 캘리포니아 초대할게.
좋아요. 너가 초대할 수 있는 거야?
야,
어.
여러분, 저, 저희 왔어요.
야, 그,
초대해 주세요.
아, 여기 초대 얘기 좀 하고 저희 그러면은 준비 좀
어, 알았어, 알았어.
네,
하고 올게요.
알았어,
다녀오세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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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내가 초대하기로 했어. 이제 그, 어, 뭐, 내년 가가?
언제 초대해 줄 거예요?
이렇게 네버버 다 같이 가는 거야?
어, 오고 싶으면 다 와도 돼. 근데 그, 그 비오는 그 큐브 담당할 거야.
진짜?
어, 여기 회장님 다 계시니까 아, 아시죠? 네, 알겠대요. 아, 입니다.
아,
우기야 지킬 수 있는 말을 하자.
나는 항상 지켜. 나는 진짜 지켜.
진짜로?
이거 지킬 수 있...
되면은요? <laughs> 네, 아무튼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이 얘기 하고 싶었어요.
네.
방금 그 비씨알 나왔잖아요.
네.
진짜 넷플릭스 같지 않아요?
이야. 완전.
진짜 대박이죠?
우리 진짜 배우로 데뷔한 줄 알아서 다.
맞아요. 근데 넷플릭스가 아니라 여러분 뭔지 알아요?
오.
뭐예요?
지플릭스예요. 저희가 음...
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희가 작품 속 주인공이 돼봤는데 민니 씨가 너무
네.
네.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어.
어, 깜짝 놀랐어요. 미니 씨, 투성이 왜 이렇게 예뻐요?
감사합니다.
두상이요?
두상, 투상.
두상이요?
그러니까요.
<laughs>
어, 엄, 엄마 닮아서 그런.
어, 어머니!
어머니!
Yeah, she looks like you.
<laughs> 만약에 민니
Yeah.
네.
씨는 다른 그 작품을 해본다면은 어떤 역할 해보고 싶어요?
네. 오, 저는 그 네버버가 보고 싶었던 그 When Wednesday, When Wednesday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머, 그 다음 나나콘 데보.
음, 뭔가 루시드 그 뭔가 의상 따라 입고 루시드
아,
음, 멋있을 것 같아요.
추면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멋있겠다.
음.
그리고 혹시 미연 씨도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저요? 저 있죠.
뭐예요?
미녀와 야수?
어?
왜? 뭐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아, 아. 그러면 야수도 미연이가 하는 걸로.
근데,
네, 야수도 저고 미녀도 저예요.
근데, 근데 네버버 아시죠? 그 지 맘대로 다 봤어요? 그, 그때 이후에 미연 씨가 제 가끔 거울 볼 때 제가 놀랐다니까요. 거울을 대화해요.
제가 봤을 때 우기 씨가 그 컨셉을 되게 감명 깊게 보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어떤 리액션을 좀 기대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제가 거울 볼 때.
예, 너무 제가 응원할게요.
그래서 네, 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야수와 미녀. 네.
우기 씨는 뭐 하고 싶어요?
좋아요. 네.
저? 나 자, 나는 사실 다 하면 안 어울리는 게 있나?
근데 항상 이 시동할 때 이 표정이 있어.
<laughs> 뭐 나는 뭘 보고 싶은데? 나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뭐 보고 싶어요, 여러분?
삭발? 나가. 퇴장시켜. 경호님! 경호님 여기 봐서. <laughs>
나도 보고 싶다.
이 빌보드 일 등 하면 해야지.
그죠?
예.
그거 나중 일이고.
네, 빨리 보고 싶습니다.
해야지, 해야지.
아, 그리고 근데 여러분 혹시 그 소문 알아요?
뭐야?
저희 작년에 나나콘 일 하고 진짜 콘서트 맛집이라는 소문이 났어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진짜 나나콘 일 때도 재밌는데
네, 나나콘 투 어때요? 재밌어요? 아, 그러면 나나콘 쓰리 때 어떡하지?
쓰리 더 재밌겠지.
더 재밌게 더 크게 하면 되지.
더, 더, 더 재밌겠죠. 네.
그쵸? 그리고 그래서 저는 궁금해졌어요. 이번에 함성 소리가 얼마나 커졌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어요.
어.
네.
자, 스탠딩 네버랜드 소리 질러! 야야야, 오늘 오늘 지지라.
빼고 들어야겠어요.
어제보다 작으면 어떡해요?
긴장하구만.
우와.
긴장했네, 긴장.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긴장한 거 알아요. 그럴 수 있어.
긴장했네. 준비.
이 층 네버버 소리 질러!
뭐야?
대박인데요? 삼 층 네버버 소리 질러!
와, 진짜 너무 놀라워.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이게 물리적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위에서 하면은 올려서 더 크게 들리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런 건가요? 확실해?
맞아요.
아,
근데 근데 그러 그렇기도 하고 근데 제가 봤어요.
네.
네.
삼 층에 굉장히 높잖아요.
네.
네.
근데 공기는 조금만 그 호흡을 못 쉴 수도 있는데 근데 어, 한수도 없었는데 근데 그것도 불구하고
산소가 없어서. 네.
네.
아!
세손 해봐봐 한 번 더 소리 질러!
와, 근데 진짜 작년에도 엄청 크게 함성을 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더 커질 수도 있는 거군요.
그럼 그럼
아까 스탠딩도 사실 놀랐는데 더 커지고 더 커지잖아요. 스탠딩 한 번 더 가자!
와!
질 수 없어. 그래.
질 수 없어.
어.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스탠딩이 조금 약해. 그러니까 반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같이 힘들어서 그래. 여기가 같이 뛰잖아. 그래서 이해해줄게요.
맞네.
일단은 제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나눠서 해볼 테니까 우기 씨가 그러면은 오른쪽 한번 맡아주실래요?
이렇게. 아, 그래서 제가 오른쪽 이제 할게요. 지지 마!
왼쪽!
우리 질 수 없어.
왼쪽 잘해보자. <laughs> 그래, 가볼게요. 왼쪽 소리 질러! 아, 너무 좋아.
잘했어요.
오, 잘했는데 옆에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잘했어요, 네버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준비됐나? 네! 자, 오른쪽 내려봐 소리 질러!
와, 길게 하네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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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기려고 이기려고 길게 하는 것 봐.
그럼 질 수 없지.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한다.
야, 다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
어머어머어머.
왔다.
어, 왔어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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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그렇다면 네버랜드 전체 소리 질러! 네, 아우, 함성이 너무 좋네요. 뒤에서 들어, 들었는데, 어, 여기 마이크 있는 줄 알았어요, 진짜.
그죠? 아, 마이크 대주긴 했어요.
아, <laughs> 들긴 했겠죠. 알고 있었어요. 네. 네, 이렇게 스페셜 스테이지가 쭉 이어졌는데, 아니, 또 다음 곡이 엄청나다면서요, 우기 씨?
맞아요. 왜냐면요, 이 곡은 정말 명곡 중에 명곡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 왜 그러냐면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왜 그래요? 맞죠? 왜죠?
아, 인정할게요.
인정합니다.
정말 이 노래는 정말 너무 좋고 안무도 너무 섹시하고 그래서 네버버 준비되나? 네! 그럼 같이 Now I want you dance all Go!